지울 수 없는 못자국. 수필 강영준, 낭송 김화순. 고개를 들어 하늘을 한번 본다. 예의 푸르름은 간데없고 우중충한 회색 경고등만이 막막하게 숨을 조여오는 것 같다. 초미세먼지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임계선상에서 코를 막고 살아가는 것은 자업자득이다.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과 우리의 삶이 조금도 다르지 않을 것이다. 살아가면서 상대방에게 기쁨을 주느냐, 불만을 안겨주느냐의 본질은 오로지 나 자신에게 있음을 명심해야 하겠다. 누군가의 가슴에 지울 수 없는 못 자국을 남기지 않도록 말이다.